자, 어휘를 보시면 interpret, resemblance, one way. 자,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 that은요, 관계 부사입니다. Way랑 선행사 way랑은 관계부사 how는 같이 안 써요. 이거는 같이 쓸 수 없어요. 하나만 씁니다. 그런데 이제 어, that은 가능합니다. 자, that 하나의 방법인데요. 음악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은 이게 주어죠. 그것은 바로 자, 그 하나의 방법이 동사는 단수니까 is입니다. 이겁니다. 뭐를 통해서다. 단지 뭐뭇을 통해서입니다. 그것은 바로 전치사니까 명사나 명사구가 올 수 있죠. Learned association, 학습된 연관. 연관은 서로 관련 짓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learned ed 들어갑니다. 학습된, 학습된 연관을 통해서입니다. Perhaps, 아마도, there is 단수입니다. Nothing 단수죠. 아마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은 자, thing으로 끝나는 것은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해주죠. 그러니까 뒤에 naturally said입니다. 이 문장이 자, 이 형태가 naturally said nothing 하면 틀려요. Nothing 쓰고요. 그래서 said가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데 nothing을 꾸며주는데 이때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는 이렇게 이제 앞에서 이렇게 꾸며준 거죠. 본질적으로 슬픈 것은 아무것도 없다. 됐습니까? 순서 잘 알아두시고요. Nothing naturally said입니다. Sadly 쓰면 안 되죠. Sad. 형용사를 써야 이, 이 nothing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sadly 쓰면 안 돼요. Naturally sad고 그 다음에 뭐에 대하여? A piece of music. 이게 바로 악곡. 악곡에 대하여. 자, 이 악곡은 in a minor key. 단조. 단조의 악곡. 또는 아, 낮은 음으로 연주, 천천히 연주가 되어지는 그런 악곡에 관한 본질적으로 슬픈 것은 원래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이죠. 자, 이 두 개 병렬 관계입니다. In a minor key 하고요. Played slowly with low note 됐습니까? 바로 요걸 꾸미죠, 요거. 어, a piece of music을 꾸밉니다. 둘 다가요. Maybe 아마도 우리는 have just come to. come to는 뭐뭐 하게 되다 이 말이죠. 우리는 아마도 뭐뭐 하게 되었습니다. 듣는 것을 하게 되었는데 어떤 종류의 음악을 무엇으로? 슬픈 것으로 듣게 되었습니다. Because 뭐뭐 때문입니다. Because 자, 접속사 요거는 원인과 아, 자, 이거는 이유를 나타냅니다. 이유. 그, 그 왜냐하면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learn to 부정사 뭐뭐 하는 것을 배우다. 뭐냐 하면 associate A with B. 이거 반드시 with 쓰세요. associate A with B입니다. 자, 그래서 associate A with B 하면 A를 B와 연관시키다. 우리 문화에서 그것들을, 자, 이 그것들이라는 것은 아, 슬픈 음악을 말하죠. 이제 슬픈 음악입니다. 어, 그, 이 슬픈 음악은, 자, 이 sad니까 슬픈 음악이죠. 슬픈 종류의 음악은, 자, 아, 다시, 다시, 다시. 미안합니다. 이때 them은요, 어, 뒤에가 sad 나오니까, 음, 이때 them은, 어, 그것들을, 우리 문화에서의 그것들은, 어, 장례식과 같은 슬픈 행사와 연관을 시키는 것을 배웁니다. 라고 하죠. 근데 이때는요, 어, 어떤 종류의 음악, 이겁니다. 슬픈 것으로서의 어떤 종류의 음악, 어, 슬픈 종, 것으로의 어떤 종류의 음악. 그러니까 보통 인칭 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찾으면 거의 답입니다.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이것이 바로 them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띄우고 적겠습니다. 이 them이 뭐냐 하면, 그래서 인칭 대명사를 봐가면 해석이 굉장히 쉽습니다. 슬픈 것으로서의 어떤 종류의 음악을 우리 문화에서는 슬픈 행사와 연관을 짓는 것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은 funerals, 장례식과 같은 이 말이죠. 만약에 이러한 관점이 correct, 옳다라고 하면 우리는 자, have a difficulty ing죠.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interpreting, 자, 이해하는데 have a difficulty ing를 쓰죠. 뭐 하는데 어려움을 갖다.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이때 should는 그 추측을 나타내요. 이때는요, 그 의무도 있지만 추측도 있거든요. 이때 추측으로 오세요. 이러한 관점이 옳다라고 하면 어려움을 가지고 있, 있음에 틀림없다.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한 건 아닌데 must 정도는 아닌데 좀 추측입니다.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 감정이라는 것은 표현이 된, 자, 이 expressed부터 music까지는 분사구죠. 분사구, emotions를 수식해 줍니다. 분사구. 자, expressed ed이 들어갑니다. 왜? 감정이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
자, 표현된입니다. 표현된. 보통요, 분사구 ing냐 ed냐 물어보면은 쉽게 고르는 방법은 전치사가 오면 거기다가 ed 고르면 그게 답입니다. 자, 문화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음악에서 표현된 감정을 이해하는 데는 어려움을 가짐에 틀림없다. 자, 이런 것이 옳다라고 하면 됐죠. 이 문장이 좀 까다로운데 이걸 해석 잘해야 됩니다. 자, 도치된 문장인데요. Totally exposed to this view is the position that인데 이게 주어입니다. The position이 주어니까 이 문장 간단해요. 그래서 이 입장은 is totally exposed to this view 끝났잖아요. 자, 그러면 그 입장이라는 것은 요 동격인데요. 요 뒤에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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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that 이하의 동격인 이것의 입장은 지금 이 관점하고는 완전히 반대다. 됐습니까? Be exposed to는 뭐뭐와 반대다 이 뜻이잖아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게 동격인데 보세요. Link between 뭐뭐와의 관계죠. 연결. 음악과 감정의 그런 연결이 유사하다 라는 이런 입장은 이 관점하고는 완전히 반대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지금 위에서 이 사람이 말하고 있는 것은 그 문화적으로 어, 우리가 학습이 되어 있다. 아, 그 여기 보시면 학습된 연관성을 통해서 음악은 어, 이렇게 이제 감정, 감정을 갖다가 표현할 수 있는 그 방법은 학습된 연관성을 통해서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게 슬픈지 기쁜지는 학습이 돼 가지고 그렇게 느낀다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아, 그렇다면은 그냥 음악이 그 자체가 주는 느낌, 음? 어, 뭐 음악과 감정 그 자체가 유사하다. 이런 거하고는 다르다. 완전히 반대다. 어? 그, 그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요렇게 생각하는 것은 반대다. 왜냐하면 학습되는 거다라고 하니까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뉘앙스죠. 예를 든다면, 자, 거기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순서 문제를 넣고 아니면 빈칸 문제를 넣을 때 요거 있죠, 요거. 요런 거는 이 문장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라고 하면 요거 순서 잘 알아놔야 돼요. 예를 들면 여기에 대한 부연 설명이 이제 나오니까요. 예를 든다면, 자, 설명을 하면 내용이 쉽습니다. 우리가 슬픔을 느낄 때 우리는 천천히 움직이고 천천히 말합니다. 그리고 낮은 음의 목소리로. 됐죠? 따라서 우리가 느리고 낮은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그것을 슬프다라고 듣습니다. 만약 이러한 관점이 옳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이해하는데, 감정을 이해하는데. 자, 그것은 문화적으로 친숙하지 않은 음악에서 표현이 된 감정. 자, 그래서 또 ed 들어갑니다. 이거 뭐예요? 분사구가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자, It is believed that 하면 뭐뭐라고 믿어진다 이 말인데, 음악에서 표현되는 감정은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뭐를 통해서? 문화적으로 학습된 연관성 또는 이것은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뭐뭐 때문에, 유사성 때문에, 음악과 감정 사이의 유사성 때문에. 자, 이 흐름이 말하고 있는 것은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